에이아이가 예측한 미래, 여러분은 기대되시나요? 여러분, 지금으로부터 딱 칠 년 후 이천삼십 년 우리는 어떤 세상에서 살고 있을까요? 에이아이 자율주행, 로봇, 메타버스 영화에서나 보던 미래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에이아이가 예측한 이천삼십 년의 세상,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가 바꿀 미래 산업 일자리, 경제는 어떻게 변할까요? 여러분, 지금 하는 일이 이천삼십 년에도 존재할까요? 에이아이는 이미 일부 직업을 대체하고 또 새로운 직업을 만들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 사라질 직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콜센터 상담원입니다. 에이아이 챗봇이 고객 상담 업무를 대체될 것이고 택시기사와 배달원 업무가 자율주행 기술로 점점 감소할 겁니다. 단순 사무직 업무와 데이터 입력 직구는 에이아이 자동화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대 새롭게 뜨는 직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에이아이가 공정하고 올바르게 사용되는지 감시하는 에이아이 윤리 전문가, 로봇 엔지니어와 유지보수하는 전문가로 로봇과 에이아이 기술 개발하는 전문가가 있을 겁니다. 또 메타버스 크리에이터, 즉 가상현실 콘텐츠 제작하는 직업이 있을 거예요. 실제 사례를 보자면 아마존, 구글, 네이버 등 대기업에서 에이아이 자동화 시스템 도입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에이아이 관련 직업 수요가 삼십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직업과 기회를 창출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에이아이가 바꾼 일상생활 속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입니다. 이천삼십 년 우리의 하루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출근 시간에 자율주행 택시는 기본으로 출근할 때 직접 운전하는 시대는 끝났다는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완전한 자율주행 시스템을 제공하고 도로 위 차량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전기차와 그리고 자율주행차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집에서 개인화 에이아이 비서가 모든 걸 해결합니다. 집에서는 에이아이 비서가 우리의 일정을 관리하고 심지어 건강 상태까지 체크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땡땡님 오늘 피곤해 보이시네요. 스트레칭과 따뜻한 차를 추천합니다. 라고 할 수도 있죠. 쇼핑도 가상현실에서 직접 입어본 후 구매가 가능할 거예요. 이는 온라인 쇼핑도 달라집니다. 이제는 메타버스 쇼핑몰에서 옷을 직접 입어보고 가상 매장에서 물건을 체험한 뒤 주문하는 시대가 옵니다. 실제 사례를 보자면 애플 비전 프로와 메타퀘스트 쓰리로 가상현실 쇼핑과 업무 환경을 제공합니다. 테슬라와 구글 웨이모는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을 개발 중입니다. 결론은 에이아이와 기술이 우리의 일상을 더 편리하게 만들지만 개인정보 보호가 중요한 시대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에이아이 시대의 위험성과 윤리 문제입니다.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대신해 준다면 우리는 과연 안전할까요? 에이아이의 위험 요소로는 가짜 뉴스와 딥페이크 문제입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가짜 뉴스와 가짜 영상이 현실과 구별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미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 정치인들의 가짜 연설 영상이 만들어지는 사례도 있죠. 에이아이가 인간을 통제할 가능성은 있을까요? 에이아이가 우리의 모든 데이터를 수집하고 결정을 내린다면 그 결과는 어떨까요? 만약 에이아이가 이 사람은 위험하니 감시해야 한다라고 판단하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 사례를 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알고리즘 편향 문제입니다. 특정 인종 및 성별을 차별하는 에이아이가 발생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에이아이 감시 시스템입니다. 안면 인식과 빅데이터를 활용한 시민 감시 시스템이 있습니다.
결론은 에이아이를 활용하면서도 윤리적인 기준과 규제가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에이아이가 예측한 이천삼십 년의 미래가 기대되시나요? 아니면 걱정되시나요? 에이아이가 인간을 돕는 친구가 될까요? 아니면 위험 요소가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